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, 약속이 있어서 제가 또 이 비님의 이 소리를 뚫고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또 여기 경기도 쪽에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제 목소리가 묻힐 수도 있는데요. 잠깐 찍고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얘 휘광금이라는 아이인데요. 지금은 이렇게 곱잖아요. 근데 해를 좀 받으면 아이가 굉장히 불그스름하니 굉장히 화려하고 웅장한 느낌이 들거든요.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호수가요 장난 아닙니다. 요 아이 자연자구예요. 이제 자구를 제가 이렇게 어제 컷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이제 자구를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? 이렇게 요 아이를 제가 잠깐 옮기겠습니다. 자, 밭으로 잠깐 옮겨서 아이 사이즈를 좀 볼게요. 자, 이렇게 잠깐 심고, 자, 요 아이 이렇게, 자, 요 아이 4cm, 4cm 좀 더 나오죠? 이렇게 금은 굉장히 예쁘게 들었습니다. 자, 요 아이 70만원입니다. 여러분, 요 아이 흔하지 않은 금이죠. 자, 엄마 한 번 더 보시고, 아우, 이 빗소리에 너무 정신이 없죠? 얼른 하고 끝나겠습니다. 자, 엄마 한 번 더 보시고, 다음 아이, 요 아이는 핑크마리아죠. 제가 목소리가 점점 높아집니다. 자, 요 아이 자연자구예요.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엄마를 닮아서 이렇게 예뻐질 겁니다. 자, 요 아이도 자, 사이즈를 재기 위해서 제가 또 밭으로 데려왔습니다. 이 아이는 6cm 나옵니다. 자연자구고요. 엄마를 닮아 예뻐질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 제가 지금 내는 아이들은 이제 뿌리를 내어달라고 하시면 제가 내어드립니다. 더운 여름 또 마타만 달라 하시면 또 마타도 드립니다. 그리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오면 제가 배송을 해드립니다. 야, 이렇게 보시고 이 아이는 32만원입니다. 아, 비님 때문에 더 이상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에 봬요.